Hey, what's up, man? Yeah. Hey, Julie. Long time, man.
The L A Lee, the skate cop.
Oh, Hyung, I have something for you.
Huh?
L A E skate cop.
Uh, oh, shit. Oh my god. That's like the Korean drama style, like that shit. Steve Bike Onyx. 와이프 건데 지가 타고 나왔어요. 어, Unicycle, 이유씨, 어, Sharon, another Onyx, Scooter Rider. 어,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나왔네요. 토요일 날 저녁인데. 어, 썬더바이크고 요새 사람들이 <clears throat> 셔런하고 아닉스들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얘들이 빠른 걸 좋아하다 보니까 속도가 최소한 오십오 마일, 육십 마일, 뭐 저처럼 이런 거 그냥 어, 제 같은 경우는 지금은 뭐 업그레이드 해갖고 좀 오십 마일 정도 되거든요, 최고 스피드가. 네, 물론 여기 미국에서도 전기 자전거는 freeway는 못 타고요. 일반 local 길에서만 탈 수가 있고, 대신 여기는 여기는 이제 운전면허증 그거, 그러니까 motorcycle license죠. 그거 없어도 되고, 그다음에 차량 등록국에 어, 디엠브이에 등록 안 하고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클래스 투, 클래스 원 이런 자전거들은 등록 안 하고 탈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은 <clears throat> 대부분 다 클래스 원하고 클래스 투 자전거들이기 때문에, e-bike 때문에 사람들이 다 탈 수가 있습니다. 등록 안 하고. 그러면 좀 이따가 ride 할 때 다시 찍을게요.